이제 어, 작년 말쯤이었죠. 그래서 친구랑 같이 아침마당 나와서 이제 일 승 때 어, 춤추는 밤으로 일 승 했고요. 그리고 이 승 때는 당신은 바보야 불렀고, 삼 승 때는 선말 선생님 불러서 이제 연말 결선에 나갔었어요. 그리고 이제 십일 년도에는 군대 전역하자마자 바로 전국 노래자랑 나가서 일 등 하고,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음악 준비하면서 이제 음반 나온 지는 한 일 년 정도 됐습니다. 방금 들려드렸던 노래 많이 기억해 주시고요. 어, 그리고 십일월 이일 날도 아침마당 이제 가족이 부른다에 나가요. 신인 가수 특집 하는데요. 네. 거기서 이제, 어, 선말 선생님을 부르게 됐어요. 신인 가수들끼리 이제 대결하는 건데 전화투표 하는 거거든요.
거기는 처음 나오는데 안 가족이 부른다는
아, 거기는 이제 지난번에 음반 내기 전에 한 다섯 번 정도 나왔었습니다. 네. 그래서 한 번,
가족인데 누구랑 나가냐고 가족 노래자랑.
어, 이번에는 이제 제가 가수로 나가고 친구들이 같이 나와요.
가수로 나오는구나.
응원해주러. 네. 그래서 신인 가수들끼리 노래 대결을 해서 그중에 일 등을 이제 뽑는 건데 전화투표 하는 거니까 많이 전화투표 해주시고요. <laughs>
이름을 다시 말씀해 주세요. 이름을, 이름을, 이름.
네, 이름은 안성입니다. 안성. 네.
안동역 생각하면 되겠네요.
<laughs> 네, 십일월 이일 토요일 아침 여덟 시 이십 분쯤 이제 시작하니까 시청해주시고 전화투표 많이 해주세요.
<laughs> 자, 예.
중복투표 이렇게 가능합니다. <laughs> 네.
아니 거기서 박별 여기 박별 선생님은 이승을 했는가 왜
네.
거기 아니고, 거기 아니고, 서울 케이비에스, 예.
일승을 아 가족이 부른다 그잖아요. 서울 케이비에스.
예.
네, 이제 전국 방송, 네, 생방송으로 나가요.
전국 방송에서 하는 프로그램.
박별
아,
예, 그랬어요? 예. 자, 그러면, 이번에 한 곡이 섬마을 선생님이라고?
아, 네. 근데 이제 이번에 들려드릴 곡은 제가 원래 제일 존경하는 선생님이 계셨어요. 어릴 때부터. 어머니께서 보통 어렸으면 동요를 틀어주시는데 이분 노래를 동요보다 더 틀어주셔가지고 동요 배울 때도 뽕필이 나가지고요. 그래서 한 중학교 때부터 트로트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일 존경하던 선생님이신데 조미미 선생님의 선생님이라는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박수 한번 쳐볼까요? 공제체.
내 가슴에 봄은 왔는데 봄은 왔는데 알고도 모른 채 알면서도 돌아서 선생님 선생님 아, 고백하고 싶어요. 여자로 태어나서 죄가 될까. 안녕, 안녕 선생님, 이 발길을 돌립니다.
박수.
아주 노래하면 나는 해야 돼.
잘해요? 잘해?
뭐? 잘하죠.
진짜 잘해?
위험만 내면서 잘해, 나도.
잘해요? 잘해.
어.
푸른 가슴에 꽃은 피는데 꽃은 피는데 보고도 모른 채 모른 채 돌아설 선생님, 선생님. 아니라고 불러보고 싶어도 여자의 마음으로 죄가 될까. 안녕, 안녕 선생님, 멀리 떠나가렵니다.
박수. 감사합니다.